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요, 아침부터 눈이 오는 날, 유기농 밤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직장이 유기농 밤산이다 보니까 항시 건강에 좋습니다. 밤농사 지신 분은 어떻게 보면, 다른 건 힘들더라도 어떻게 보면 이 건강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예, 건강이 앞으로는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. 오늘은 이 밤나무가 대보밤입니다. 대보밤나무인데요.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이제 실생묘에다 고접을 해서, 접목을 해서 이게 밤나무 많이 컸는데요. 전지를, 이게 참, 전지가 참 애매한 것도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, 이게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이제 처음에 어렸을 때는 이게 대보밤이 잘 크는 밤이에요. 잘 큰데. 그리고, 대보도, 태풍이 왔을 때, 송이는 안 떨어져요. 대신에 가지가 좀 찢어지는 경우가 있죠. 가지가 막 부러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대보밤은, 잘 농사지면 특 나오고, 그 다음에는 대, 중, 소, 세 가지 정도 나오고요. 특은 웬만큼 농사지갖고는 특이 잘 안 나오는 편이고요. 처음에 어렸을 때는, 전지 별 뭐 할 거 없이 그냥 한 5년까지도 그냥 별 전지 안 하면서도 딸 수 있는 밤이거든요. 잘 커요, 밤나무가. 근데 이제 10년이 넘어가면, 묵은 가지만 갖고 따다 보면, 뭐라고 할까요? 밤도 자라지고, 품질이 안 좋아지죠. 그럴 때는 자꾸 잘라서, 가지를 빼서, 새 가지에서 열리게 하면, 이제 신초에서 열리게 하면 밤이 커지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한 10년생인데요. 제가 원래는 이 중간에 싹 빼줘야 할 판인데, 아직까지는, 다음에는 이 가지를 나중에 뺄 거예요. 좀 늦은 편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, 한 10년생 되는 거, 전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사실 뭐랄까요? 좀 그렇죠? 좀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고 위로 올라가고, 잘라볼게요.
자, 잘랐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위로 올라가니까, 예, 이것도 자르고요. 이 고지코로 하면 상당히 편한 편이죠. 뭐 옛날 생각하면 옛날 눈양반들 다 올라가서 전지를 했는데요. 요즘은 올라가지 않고, 전지를 하니까 이 전지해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어떤 걸 잘라야 헷갈릴 때도 있고, 그래도 밤에 이 신축 받으려면 이거 잘라줘서 신축 나올 테고, 그리고 이 중간에 좀 복잡하니까 이거 한 가지를 한번 잘라볼게요. 중간에 이거 자를 뻔했어. 중간에 있어야 돼. 자, 이렇게 잘랐어요. 참, 어떻게 보면 밤도 건강해야 되고 신수가 있어야 건강하기 때문에, 저는 좀 밤나무 좀 많이 자른 편이에요. 이게 또 전지 많이 안 크다 보면요, 밤이 자라서 나중에 손실하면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전지를 좀 잘 해야, 결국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올라오면 같이 잘라요. 신수도 다시 뭐 충분해. 가지들이 한 세 가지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고, 저한테도 처음부터 밤 농사 하시면서 많이 물어보고 오신 분도 있는데, 처음에 말로 이게 뭐랄까요? 말로 설명해갖고는, 예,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전지는, 이 나무, 자, 이 밤나무는 25년생입니다. 25년 됐는데요. 처음에 품종을 이것은 부림을 심어놨더라고요. 저도 이제 임대, 심어놓은 거 임대 받은 건데요. 부림을 심었는데 밤은 엄청나게 좋은데 나중에 딸 때는 다 벌레밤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헐질한다서 5년, 한 6년 정도 돼서요. 여기를 한 막 사람 키만큼 다 자르고, 이 석출, 아니, 뭐, 이거 뭐죠? 대보밤을, 예, 고접을 했어요. 접목을. 접목을 해서 이렇게 잘 컸습니다. 이게 한 5년 정도까지는 자르고, 고접을 해도, 이렇게 잘 살릴 수가 있죠. 대신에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다 자르고 접목을 했어요. 접목할 때 한 가지만 하고 뭐 이렇게 두 가지 하고 다 놔두고 그러면요, 그게 성공률이 없더라고요. 과감하게, 자를 건, 이게 뭐랄까요? 한 번에 다는 못하고 하나 건너 하나, 하나 건너 하나 이렇게 하면 그 어느 정도 딸 때는 그러면 이제 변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고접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건 밑에는 부림밤, 위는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대보해서 상당히 여기에서는 제가 상당히 그 신경 쓰는 밤나무에 이게, 예, 밤 잘 자라고, 예, 태풍 와도 밤은 다 떨어지지 않고 수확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. 농사 짓다 보면 남자가 자주 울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부모 돌아가실 때 울고 집안일이 안 좋아하실 때 울고 다 좋은 일만 하셔야 되는데, 근데 제가 태풍 와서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울었어요. 네. 한 7정 되는데요. 7정이면 3, 7, 21, 2만 1000평이거든요. 근데 밤이 다 떨어진 거예요. 다 떨어져서, 저쪽.
이것도 지금 대보밤나무인데요. 이 밤나무도 한 20년 이상 된 것 같아요. 네, 전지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그냥 손톱으로 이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자, 한번 따주고요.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자, 따주고, 대보밤이 한 15년, 20년 되면요, 이제 힘이 좀 약해지면 밤나무 좀 많이 잘라줘야, 예, 손출도 나오고, 예, 해야 밤이 크거든요. 너무 묵은 가지만 갖고 따면, 예, 밤이 크지가 않죠. 이것은 이렇게 놔둬더라도 기념을 이것은 조금 안 보이는지 몰라도 이것은 좀 높이 올라갔으니까 저도 받을게요. 어우, 날씨가 날씨가 밤나무는 네. 이만큼 보이면서 그러면, 네. 이것은 올라갔으니까 다시 잘라.
이 정도까지 할까? 여기까지 자를까요? 네. 이것도 보면 너무 위로 올라가. 나중에 털기 힘들어. 이거 있으면 바람이 안 불어. 많이 뚫었고요. 아주 시장이.